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된 이유는요, 댓글이 달렸기 때문인데요. 네, 우리 하루하루가 선물님께서 네, 종목 분석 부탁드려도 될까요? 바쁘신데 댓글로 주셔도 됩니다. 금양 마이너스 8.5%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오늘 오전에 댓글을 좀 달아드렸고요. 제가 어제는 조금 일이 있어가지고 컴퓨터를 킬 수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장중에 한번 준비를 해봤죠. 그래서 보시면요, 홈페이지인데요. 홈페이지 진짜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품 소개 가서 보시면 이렇게 유해물질이 없는 뭐 고순도 발포제, 근데 발포제가 뭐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클릭해서 딱 들어오시면 이렇게 동영상이 막 재생이 돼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네, 이런 것들 쭉 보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친환경 발포제, 피부 및 호흡기관을 유발하는 암모니아 뭐 이런 것들을 제로화 기술을 하는 거. 그래서 어디 어디에 쓰이는 것까지도 이 영상 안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예, 이런 것들 다. 신발부터 시작해서요. 이렇게 애기들 이렇게 퍼즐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것들, 그다음에 뭐 가죽 시트, 뭐 이거 우리 그 요가 매트 요런 거 있잖아요. 예, 요런 것들에 다 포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냥 뭐 친환경 발포제, 그냥 발포제, 캡슐 발포제 뭐 이런 식으로 쭉 있고요. 또 뭐 예, 산화티타늄이라고 해가지고 요런 것들도 보신 적 있으시죠? 페인트, 플라스틱, 네, 요런 거에 뭐 들어가는 그런 백색 안료 뭐 이런 것들, 예, 요런 것들도 네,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새 제일 좋았던 거는 지금 요거예요. 신성장 사업, 2차 전지 소재 사업. 예, 요거 때문에 확실히 주가가 좀 날라 올랐었죠. 예, 작년도부터 시작해서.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기사가 몇 개 있는데 그 기사를 그 저작권 때문에 막 보여드릴 수가 없게 돼 있더라고요. 행여나 또, 예, 저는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또 불이익을 당하면 진짜 억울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따로 밑에다가 더보기란에다가 기사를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한 번씩 궁금하신 분들은 클릭해서 보시면 되는데, 뭐 내용은 그런 거예요. 수소 연료 전지, 예, 수소 연료 전지를 예, 이 회사가 지금 인수를 받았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 기술력을 대해서. 그래서 보시면 예, 카이스트에서 그 초소형 귀금속 나노입자 제조 기술과 전극 소재 및 흡착 소재 개발 기술, 이거를 이제 10억을 주고요. 경상기술료에서 1에서 1.2, 1에서 2.5% 조건으로 해서 이전을 해줬고요. 이 기술을 활용을 하면 이렇게 에너지·환경 분야의 촉매로 활용되는 귀금속 소재, 예, 그거를 해가지고 고른 크기로 대량 생산할 수 있대요. 예, 그래서 지금 그런 거에 따른 거를 또 하고 있고 연구 중이고, 그래서 요거를 통해서 연료 전지나 수전해 배터리 등 차세대 친환경 소재에서 높은 경쟁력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아마 여기 있는 내용일 거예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기사를 공유를 꼭 해드릴 테니까 그거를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조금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회사 딱 넘어가 봐야죠 또. 예, 회사를 넘어가 봤을 때, 예, 어떤 부분을 볼 수 있냐면 일단은 예, 뭐 이미 5월 이렇게 되니까 네, 당연히 감사 보고서는 문제가 없을 거고요. 여기 보시면 매출액 또는 손익 구조를 보시잖아요. 요거 3월 15일날 정정된 기사인데요. 정정된 공시인데요. 이렇게 내려와서 보시면 이 영업이익이 줄었어요. 근데 보시면 매출액은 조금 늘고 영업이익은 줄고 다른 당기순이익이나 이런 건 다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왜 이런가 하고 봤더니만, 그러니까 전년 대비 매출액은 증가를 했는데 코로나, 그러니까 피해 준 거죠. 코로나로 인해서 글로벌 경기가 침체가 되고 또 국제 물류 비용이 증가했잖아요. 예, 그때 그 배 이렇게 막 다 가로막고 막 이런 문제들도 있었을 거예요. 네, 그러면서 또 많은 문제들이 있었어서 예, 요렇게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지금 요 얘기를 이유를 들어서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 왼쪽으로 와서 보시면 매출액은 진짜 조금 증가를 했는데 영업이익이 조금 줄고, 근데 당기순이익은 또 조금 늘고, 왜 마이너스가 줄어들었으니까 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차트를 한번 크게 볼 텐데요. 차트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어떻습니까? 딱 봐도. 예, 그쵸. 근데 여기서 누군가가 엄청나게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진입을 좀 한 게 보이시죠? 여기도 진입하고 여기도 진입하고 여기도 요런 데도 계속 저는 이게 다 매집으로 보이거든요. 그러고 나서 지금 여기서 한번 뚫어 올렸고 또 쫙 뺐다가, 예, 여기서 지금 최근에 고점에서 조금, 예, 거래량들이 터진 모습이 보이시는데요. 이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될지가 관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예, 완만하게 지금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추세로 보여지고요. 그쵸? 이렇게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조금 줄여보면 계속 쭉 이렇게, 예, 파동은 있었지만 어쨌든 올라왔다가 다시 또 뺐다가 횡보했다가, 예, 다시 또 이렇게 쏘아 올린 모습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밥그릇, 정확하게 밥그릇 자리로도 생각하실 수 있을 정도로 차트가 이뻤네요. 여기 보시면 1번, 여기 뭐 2번 이렇게 해서 골파기 그냥 한번 시원하게 한번 하고요. 여기서 이제 거의 그냥 막 다 말아 올리는 모습으로 이렇게 올라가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그러고 나서 예, 아주 많이, 아주 많이, 예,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아주 많이 쭉 하락을 했잖아요. 근데 아주 많이 하락할 때 보시면 거래량이 없어요. 예, 요런 거는 솔직히 괜찮은 거거든요. 개미털기도 생각하실 수 있고 그냥 약간 조정을 필요한다. 예, 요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 고점에서 조금 거래량이 터졌어가지고, 그리고 여기서 매집봉 띄울 때 거래량이 다시 터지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한번 하고, 예, 다시 주가를 빼트린 다음에 다시 또 조금 매집을 해서 다시, 예, 어떠한 흐름을 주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드는 게요.
왜냐면 요 앞에 지금 요 위에 올라갈 때 조금 터지고요. 조금 더 올라갔는데 또 터졌단 말이죠. 왜냐면 이 바닥에서 들여온 물량들이 많잖아요, 지금. 예. 그러면서 여기서 요만큼 엄청 많이 터뜨렸는데 요거보다는 좀 못해도 한 절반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그쵸? 수량으로 봤을 때 이 정도 선이니까요. 그죠? 예, 요 정도 선이니까 절반 조금 넘는 선에서 거래량이 조금 터졌다라는 건 조금 세력들이 손바뀜이 있었던지 아니면 조금 어떠한 약간의 매물 정리가 조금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잠깐 든 거죠. 이걸 보면서. 예, 그래가지고 왜냐면 고점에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면요, 살짝 빼고요, 다시 매집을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이런 느낌처럼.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조금 물량을 정리하고 한번 차익 실현을 하고 밑에서 다시 한번 주가를 그냥 뺀 다음에 다시 매집을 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잠깐 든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주가를 이렇게 파동을 이렇게 주고 있는데 최근에 지금 거래량이 없잖아요. 근데 이런 건 좋거든요. 예, 거래량이 없는 거. 예, 그리고 나서 왜냐면 이 거래량을 없다는 건 이 지금 여기 매집봉으로 보이는 요 위에 매집 꼬리 있잖아요. 이 꼬리 끝이 있죠. 이 끝까지 올라갔을 때도 거래량이 없잖아요. 그쵸? 여기 보시 없죠. 요런 것들은 그러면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다 판 게 아니라고 하면, 예, 조금 차익 실현을 만약에 했다고 치면 어느 정도 그냥 물량을 다 들고 있으니까, 예, 이 정도 물량으로, 예, 여기까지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할 정도는 문제없이가 가능하구나라는 것도 보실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조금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쨌든 지금 카이스트랑 같이 해서 계약해서 하고 있는 부분들이 조금 이제 상용화가 되는 부분까지 가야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시 그 섹터가 조금 관심을 받아야 된다 해나요? 시장에? 네, 지금 요런 섹터가 시장에 조금 관심을 받아가지고요. 예, 막 정말 이렇게 수소 연료전지 관련된 부분들이 쫙쫙 깔리던지, 예, 뭐 요런 부분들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요게 시기가 언제인지는 아직 모르겠다는 거죠. 예, 그런 부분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어쨌든 연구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럼 공시에 어떤 연구가 성공했거나 그 연구로 인해서 어떤 수주를 따낼 수 있을 정도의 무언가가 생기면 공시에 또 그런 내용들을 기재를 해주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공시들은 꼭꼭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일단 한번, 예, 차익 실현하고 뺐다가, 예, 다시 여기서 지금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처음에는 뭐 요런 추세로 지금 올라갔었는데 이 추세를 깼잖아요. 그래서 깨고 내려왔잖아요. 그러고 나면 지금 요 추세거든요. 근데 요 추세는 안 깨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추세가 안 깨지면 솔직히 얘는 계속 우상향인 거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빠진다고 하면 여기서 더 내려와서요, 이렇게 448까지, 내려와서 여기서 쌍바닥 찍고 다시 반등을 줄지, 아니면 여기서 그냥 이 224일선에서 뭐 요렇게 횡보를 하다가 다시 올라가 줄지, 근데 그런 것들 조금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중요하게 그냥 손절 라인 그냥 잡으신다고 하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여기 448, 224들을 잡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어차피 정배열이고 지금 엄청나게 그 장기평들이 부채꼴 모양으로 확장이 됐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조금 손절가를 잘 잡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빠지면 좀 장기평까지 쭉 빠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조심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종목, 금양 같은 종목도 여기서 요렇게, 아니면 약간 바닥이 높아지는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바닥인데 이 바닥이 여기서 오늘 224에서 그냥 딱 반등을 다시 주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면 쌍바닥을 찍는, 이렇게 약간 저점이 높아지는 쌍바닥을 찍는 거거든요. 요렇게 된다고 하면 다시 추세가 조금 다시 올라가는 방향이 되니까 그런 부분들, 그래서 얘가 고점을 다시 높일 수 있는지를 체크해 보셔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저점은 조금 올라갔는데 고점이 안 높아진다 라고 하시면 그때는 또 다르게 대응을 좀 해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요렇게 삼각수렴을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을 조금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언제, 어떨 때 세력들이 지금 움직일지는 정확하게 저도 아직 알 수 없기 때문에 요 정도 라인 잡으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삼각수렴으로도 볼 수 있고요. 아니면 그냥 우상향 추세로 보고 이 저점이 높아지는지 고점이 높아지는지, 그래서 얘가 요렇게 쌍바닥을 찍을 건지, 네, 요런 느낌 있잖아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찍어서 올라갈 건지, 그래서 이렇게 공구리를 쳐줄 건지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공구리는 요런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치는 느낌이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 요렇게 쳤는데 여기서 한번 밀렸으니까 여기서 다시 요렇게 올라가는, 돌아 올라가는 모습으로다가 여기 앞까지는 장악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장악해야 되는 건 한 여기 정도 선 되겠죠? 그쵸? 네, 요 정도, 요런 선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절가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장기 이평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장기 이평 사이가 너무 멀다, 그럼 난 부담스럽다 하시면 여기 잡으셔도 돼요. 여기 지금 이 꼬리 몸통을 잡을게요. 네, 한 4,300원, 50원 정도 잡으셔도 돼요. 4,350원 정도. 그 다음에 장기 이평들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오늘 지금 캔들이 그래도 약간 여기서 약간 하락을 조금 멈추는 캔들이 조금 나온 것 같아가지고요. 앞으로 흐름을 다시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요렇게 공구리 쳐서 올라가줄지 한번 지켜보시고요. 어쨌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장기평이 벌어져 있으니까 뭐 내가 같이 투자를 하겠다 뭐 요런 분들이 아니라면, 그런 분이 아니라면 적당하게 반등 줄 때 본전이나 조금 수익권에서 챙겨서 나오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조금 더 안전한 종목을 하시는 게 어떠신가, 장기평이 역배열이 있는 상태에서 하시는 게 어떠신가 싶네요. 왜냐면 이게 어찌 보면 고점이긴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여기가 고점이어서 고점이겠지만 여기가 아니더라도 장기 이평이 이렇게 부채꼴로 많이 벌어진 종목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또 고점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생각해 보시면서 한번 대응하시는 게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사 공유해 드릴 테니까 기사 한번 보시면서 한번 또 찬찬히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가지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네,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성투하십시오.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줄대챙겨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함께 공부합시다.